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 시갈레온 3단 진화한 이제 초무적 함대 시갈레온 얼마나 좋아졌는지 좀 그 능력 수치를 좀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적 함대 시갈레온, 요건 이제 2단이죠. 2단. 2단 진화고, 이번 업데이트 때 이제 8.4.0 업데이트에서는 이제 초무적 함대 시갈레온이 나왔어요. 이건 3진, 3단 진화, 3단 진화. 이제 근데 그 능력 내용은 변함이 없어요. 이게 붉은적 좀비, 이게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하죠, 사실. 무슨 능력을 가지고 있냐. 붉은적 좀비 초데미지, 좀비 킬러. 이건 이제 변함이 없습니다. 사실 이제 여기에 또 뭐 하나가 더 들어가면은 뭐 되게 좋은데, 좀 뭐 예를 들면은 뭐 고대 저주 무효 같은 거, 이런 거 들어가면은 진짜, 아무튼 그건 이제 뭐 내 바람이고. 근데 이제 무적함대 시갈레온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그 약점, 약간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공격 빈도가 조금 아쉽죠. 공격 빈도가 조금 아쉽고, 그다음에 속도가 조금 느리죠. 속도가 요게 이제 약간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3단 진화가 됐을 때에 요 두 개만 조금 보완이 되면은 이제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을 이제 늘 했었어요. 자, 그럼 이제 무적함대 시갈레온의 2단. 자, 무적함대의 체력은 뭐였냐? 81,600이었어요. 꽤 높죠. 자, 이번 3단 진화한 체력은 똑같습니다. 체력은 변함이 없어요. 81,600. 자, 공격력 64,600입니다. 2단 무적함대는, 초무적함대는 64,600. 변함이 없어요. DPS는 4,906. 이러면은 좀 높다고 하기 좀 애매하죠. 6,390. 좋아졌어요, 이거. 좋아졌어요. 야, 이게 이제 DPS가 굉장히 좋아졌죠. 이게 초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초데미지가 들어가면은 곱하기, 이제 보물까지 하면은 곱하기 4가 들어가요. 데미지가. 굉장히 좋아지는 거죠. 그 다음에 속도는 7입니다. 7이었는데 3단 진화에도 똑같아요. 좀 아쉽네. 사정거리입니다. 무적함대 시갈레온 440, 3단 진화 4 똑같아요. 자, 이제 가장 이제 우리가 기대되는 거, 공격 빈도. 공격 빈도는 13.17초. 13, 근데 이제, 그니까 이게 이제 달라진 거죠, 이게. 요겁니다, 요거. 공격 빈도. 13.17초에서 10.010초 됐어요. 공격 발생 똑같고. 요게 핵심입니다. 이거 지금 무적함대 시갈레온에서 초무적함대 시갈레온이 됐을 때 공격 빈도가 아주 좋아졌어요. 13초에서 10초로.
굉장히 좋아진 거죠. 이러면은 이거는 그러니까 DPS가 좋아진 거죠. 6396. DPS는 초당 들어가는 데미지니까. 그래서 제가 바랬던 거, 속도가 조금 더 한 10 정도만 됐어도 좀 아쉽네. 그래도 뭐 이렇게 공격 빈도가 이렇게 이제 좋아졌으니까 뭐 저는 뭐 이 정도면은 꽤 괜찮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워낙 이제 이 시갈레온은 체력하고 공격력은 좋았기 때문에 뭐 이 정도면 충분하고, 공격 빈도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시갈레온 가지고 이제 또 클리어하는 이제 영상을 또 많이 뭐 찍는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시갈레온의 3단 진화 능력 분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